아무리 아이씨티, 아이씨티 하고 아무리 융복합, 융복합 이야기를 해도 이 농업에서 실질적으로 농사를 짓지 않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요, 이 농사를 짓고 계시는 농업인을 한번 모셔볼까 합니다. 네, 박중묵 회장님 어디 계신가요? 네, 박수로 <laughs> 맞아주시죠. 야, 회장님, 화면에 얼굴이 멋있게 나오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런데 제가요, 지금 회장님이라고 지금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 큐카드에 회장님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예, 저는 지금 경남 수출 파프리카 생산자 연합회 회장을 맡고 있는 박중묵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회장님 저를 너무 바라보고 계셔서 앞에 계신 분들한테 인사를 다시 한번 해주시면 좋겠네요.
너무 미미라 가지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회장님께서는 이 아이씨티 기술로 파프리카 재배를 하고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런 성공 사례를 설명해 주실 텐데요. 어, 간단히만 우선 앞서서 이야기를 해주시죠.
어, 저는 지금 그 경남 마산에서 파프리카 농사를 재배하고 있고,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연합회 회장과 어, 가고파 수출 영농조합 법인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파프리카를 시작한 지는 한 십오 년 정도 되었습니다. 어, 파프리카를 시작할 때부터 저는 아이씨티 그 복합 환경 제어를 사용하면서 지금까지 농사를 짓고 있는 그런 그 실정입니다.
어, 좀 궁금하시죠? 어떤 내용들이 있을지 궁금하신가요? 네, 그러면 이 회장님의 강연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조금 전에 그 안철근 박사님께서 좋은 강의를 하시는데 아마 저는 순수한 농사꾼이다 보니까 그 말씀하시는, 아, 이야기하는 게라든지 그런 말 주변은 없을 겁니다. 저는 실제적으로 농사를 지으면서 제가 경험했던 부분하고 그 다음에 했을 적에 농업에 도움이 된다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까 안 박사님 말씀하신 적에 뭐 자기는 빈손이라는 저는 모르다 보니까 뭐 하나 들었습니다. 이해 좀 해주시고.
예, 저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십오 년 전에 파프리카 농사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그 파프리카 농사를 시작하게 된 부분은, 어, 저도 창원에서 조그마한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 제가 집에 외동으로 있다 보니까 부모님이 폐간하셔가지고 모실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실정으로 그 제가 고향으로 들어왔습니다. 저도 그 고향 들어, 고향에서부터 농사를 지었지만은 제가 그, 그 조그마한 사업을 하면서 부모님을 인해 가지고, 어, 귀농을 하게 된 그런 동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 고향에 들어왔을 적에 그 마침 그, 어, 고향 서민들이 그 영농조합 법인을 만들어 가지고 어, 시설 하우스를 한다 그런 그런 아마 시점에서 제가 그때, 어, 선생님들한테 그 인연이 되어 가지고, 어, 같이 영농조합에 가입을 하면서, 어, 온실 사업에 뛰어들게 됐습니다. 온실 사업을 받은 거는 구십칠 년, 구십팔 년도 어, 농어촌 구조 개선 사업에 사업을 받았습니다. 그때 저희들 그 사업을 할 적에는 자부담 이십 퍼센트, 융자 사십 퍼센트, 어, 보조 사십 퍼센트 이렇게 공사를 아마 시작을 했습니다. 어, 제가 그 당시에 온실 사업을 받았을 적에는 도마도 재배를 하려고 그 사업을 받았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도마도나 파프리카나 같은 그 채소 쪽이다 보니까 아마 시설은 비슷한 그런 상황이고, 제가 그 당시에 그 하우스를 지을 적에 그 이웃 농가에서 아마 파프리카를 시작한 농가가 있었습니다. 그 제가 그 개항을 갔을 적에 그 사장님께서, 어, 하우스를 지을 적에 안에 그 환경제어 부분은, 어, 외국에서 들어오는 게 좋을 거다. 왜 그걸 해야 되냐면 파프리카는 그만큼 민감한 사항이다 보니까 그 환경제어를 사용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조언에 의해 가지고 제가 그, 어, 그 환경제어를 사용을 하려고 했고, 또 때마침 그 해에 서울에서 국제 농기계 박람회가 있었습니다. 그 네덜란드 기술자들이 그 한국에 들어가지고 사업 설명회 및 그 컨설팅 부분을 해주기 때문에 아, 뭐 비싸지만 이걸 사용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동기하에서 제가 그때 그 환경제어를 사용하게 됐고, 지금까지 제가 십오 년 동안 쓰면서 그에 대해서 후회라든지 이런 건 없습니다. 어, 제가 처음 시작할 적에는, 어, 마산에서 천오백 평을 시작했지만 지금 규모가 한 오천여 평 정도 됩니다. 지금 그 규모가 오천여 평 되면 한 온실로 했으면 제어라든지 이런 부분이 비용이 많이 절감이 될 건데, 그렇지 못하는 게 실제적인 우리 그 농업 현실입니다. 저는 그 통영에 삼천 평이 있고, 지금 마산에도 천오백 평, 팔백 평 온실이 지금 그 세 군데 있다 보니까 세 군데에다 저는 그 복합 환경제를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부분을 어, 어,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제가 그 파프리카를 그 하면서 복합 환경제어가 어, 들이라 하는 거는 뭐 잘 아실 거고, 또 특히 우리 경남에 제가 뭐 해당을 맡고 있지만은 한 백팔십여 정도 되는 그 우리 파프리카 회원님들은 환경제어를 아마 사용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기계를 사용하느냐 그 차이라고 생각하고, 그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개발된 부분이 한 세 개, 네 개 사이에서 지금 그 실증해가 사용하는 농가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수입, 뭐 수입은 주로 지금 네덜란드에서 아마 들어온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서 한 세 개, 네 개 정도 이래가지고 어, 업체가 들어가지고 우리 농가들마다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실정인데, 어, 차이가 뭐냐 그러면은 그 우리 한국에서 개발한 거는 한국에 맡기고 하다 보니까 조금 그 세밀한 부분이 제가 봤을 적에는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뭐 요 우리 그 관련된 업체가 오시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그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니까 어, 수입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그 기능들이 세분화되어 있고 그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 접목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어, 우리 파프리카 같은 경우는 대단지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지금 수입 그 환경제어 부분은 어, 한 팔천만 원에서 뭐 일억 이상으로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올해 그 열시대는 지금 그 팔천만 원을 해가지고 환경제어를 넣었습니다. 다시 업그레이드 하면서. 그러니까 그 정도로 실제적으로 비싸다 보니까 우리 여기 그 파프리카 농가 외에 토마토라든지 딸기라든지 하신 분들은 상당히 그 부담이 많이 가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또 그게 맞게끔 뭐 저렴한 그런 환경제어도 있으니까 그 부분을 잘 상담하셔가지고 그 시설에 이용하시면은 다 수확 및 고품질 그 생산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농장에 실제적으로 환경 제어를 사용하고 있는 그런 동영상을 아마 그 촬영을 했는데 그 부분을 조금 보면서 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그 아까 우리 안 박사님도 말씀할 때 저는 크게 환경 제어를 한 여섯 가지 정도를 나눈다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는 일반적인 사항, 뭐 외계에 관련된 그런 사항들, 그 다음에는 난방, 그 다음에 환기, 그 다음에 씨오투라든지 팬, 그 다음에 그 양액 공급 장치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아마 그 하나하나가 조금 나올 거예요. 이 모습은 제가 그 컴퓨터를 지금 다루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아까 안 박사님 보여줬듯이 지금 온실 안에 환기고, 요거는 그 컴퓨터 신호를 보내주면은 거기서 판넬에서 이래가지고 전기 제어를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여기 지금 시스템은. 지금 그 안에 온도 센서하고 습도 센서하고 지금 그 점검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거는 그 양에 공급하는 기기입니다. 씨오투를 그 공급할 수 있는 그 센서. 예, 여기는 보일러실인데, 어, 제가 그 경유 보일러를 사용하다가, 어, 기름값이 많이 상승하면서 옆에는 지금 전기 보일러입니다. 전기 보일러하고 지금 병행해서 사용하고 있는 실적입니다. 이거는 어, 온실 안에 그 육묘를 하기 위해서 온실 그 온도를 떨어지게 팬코일이고, 요거는 공기 순환을 해주기 위한 그 유동팬입니다. 예, 이건 지금 육묘하는 과정이고, 지금 육묘하고 옆에 있는 그 정식을 하고 있는 그런 지금 그 현장입니다.
손이 빠르시죠? 예, 파프리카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거 보면 아, 뭐 저렇다 그렇게 다 이해를 하실 거고, 실제로 또 그 파프리카 외에 하시는 분들도 아마 그 이 부분이 좀 참고가 됐 그런 차원에서 이 촬영을 해가지고 보여주니까 또 우리 그 파프리카 하시는 회원님께서는 또 이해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그 스마트폰을 이용해가지고 지금 뭐 밖에 나가서라도 해가지고 제어를 할 수 있는 그 지금 그런 그 지금 그 모종을 키우고 모종을 들내고 여기는 지금 그 증식을 할 그런 지금 계획입니다. 예, 여기서 제가 그 아까 다섯 가지 말씀했는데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아까 보시다시피 그 지금 일반적인 거는 밖에 그 외기 센서, 온도, 온도, 그 다음 풍량, 풍속, 일사, 그 다음에 가무가 있고, 그 안에 이제 그 부분을 그 같이 해가지고 그, 어, 같이 움직여주면서 난방, 뭐 겨울에 추우면은 온도를 높여주고 환기, 뭐 더우면은 열어주고 따뜻하면 닫아주는 상황. 그 다음에 아까 그 커튼, 커튼은 겨울철 같은 경우는 보온으로 사용하고 여름에는 또 차광으로 사용하는 그런 상황들. 그 다음에 씨오투, 씨오투는 아시다시피 뭐 우리 사람의 산소와 같은 작물의 그런 그 증산에 필요한 씨오투죠. 그 다음에 이제 관수, 관수는 그, 어, 작물에 물을 공급하는 그런 사항들입니다. 그, 아시다시피 관수 부분에 저희들이 그 공급을 하기 위해서는 복합 환경제라 그러면 말 그대로 그 하나하나가 다 어, 연관 있게 움직이는 게 복합 환경제로 말씀드렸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저희들이 그 물을 공급하는데 뭐 작물은 그 햇볕 아래 많이 있죠, 증산이. 그럼 증산을 많이 하게 되면 물을 많이 주라. 증산이 작으면 물을 적게 주라 하는 그런 시스템들을 그 농가에서 직접 이래가지고 활용을 하면서 이래가지고 세팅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 뭐 그때 같은 부분에서도 뭐 밖에 온도가 얼마만큼 됐을 적에 빨리 나라 늦게 나더라 하는 그런 상황들이 다 여기 그 컴퓨터 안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어떻게 농가가 내 농장에 맞게끔 하느냐에 따라서 생산량이라든지 고품질 생산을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부분이 경험이고 아마 그 나름대로의 자기 농장에 맞는 거를 공부를 하면서 자기 거를 만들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됐을 적에 많이 그 생산량이 극대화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리고 또 그 환경제어라는 거는 그 사용해서는 상당히 좋습니다. 뭐 손으로 해야 될 거를 기계가 움직여주니까 단지 어, 사람은 실수를 하지만 기계는 실수를 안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고장이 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에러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스스로 이래가지고 빨리빨리 발견을 해야 되고 그에 대해서 대처를 해야만이 그 농사가 제대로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간단한 예로 우리가 그 바람이 불면은 창문을 내가지고 그 바람이 초속 얼마 이상 되면 창문을 열지 마라 그런 그런 프로그램도 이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통상적으로 일반 그 수치에 해가지고 이래가지고 움직여주는 사람들인데 뭐 예를 들어 돌풍이 분다. 그러면은 나, 밖에 나가면 맞는데 초속지가 십 미터 이상은 창문을 열지 마라. 그런데 실제로 밖에 나가가지고 안에 문을 안 열다 보니까 창문이 이래가지고 그 고온을 해가 장애를 입은 경우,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경제어가 우리가 쓰기에는 상당히 좋겠지만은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단점이 있다 그런 걸 어, 생각해 주시고, 그리고 환경제어를 하게 되면은 그날 그날 체크를 해야 될 그런 사항들이 있고 또 일주일에 한 번 체크를 해야 될 사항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우리 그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에서 교육을 상당히 많이 시키주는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게 어, 참여를 하시면은 그 사용하는 데는 큰 무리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마지막으로 그 환경제를 사용했을 적에 어떤 어떤 부분이 좋다 하는 그 부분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아까 말씀드린 환경제를 사용하면은 사람이 움직여야 될 그런 상황들을 해가지고 기계가 해주다 보니까 많이 숨쉽니다. 내 개인적인 볼일도 많이 볼 수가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 그 대신에 자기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관리하냐 그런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밖에 나왔을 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마트폰을 체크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온실 안에 있는 사람에 의해 가지고 움직인다든지 그 부분은 어떻게 자기가 경영자의 그 경영 방침에 따라서 이래가지고 그 움직여주는 그런 걸 생각하고, 환경제어가 했을 때 분명히 저는 그 생산량의 뭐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은 업이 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그 확신을 갖는데, 그래서 우리 사용하시는 분이 어떤 만큼 노력을 하냐에 따라서 그 이상도 될 수도 있고 그 이하도 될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환경제어라 하는 부분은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우리 농가들이 실제적으로 접목하기에는 조금 힘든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이번에 보니까 또 우리 그 농식품수산부에서 뭐 이백억이라 하는 큰 돈을 가지고 또 우리 그 농가들한테 도움을 주려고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안 하신 분들은 어 뭐 정확한 컨설팅을 받아가지고 농가에 활용을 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 오늘 저한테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또 우리 그 파프리카에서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으로 인사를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회장님 정말 강연 잘 들었습니다. 네. 아니, 근데 저는요, 이 영상을 보면서 제가 이제껏 알고 있고 또 생각했던 농가의 모습이 많이 변했구나라는 걸 좀 깨달았어요. 거기에 이제 아이씨티 기술과 파프리카 농사가 접목을 하면서 더 맛있고 또 영양가 있고 거기에 또 많은 양을, 많은 양의 파프리카를 우리가 얻음으로써 또 소비자, 이 생산자 모두가 행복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저 강연 잘 들었죠? 네. <laughs> 네.
어, 그런데 저도 사실은 들으면서 조금 아, 이런 상황에는 그러면 어떻게 이 기술을 접목을 해야 될까라는 궁금증이 좀 생겼었는데 지금 들으시는 분들 중에 혹시 어, 물어보고 싶으시는 질의응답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은 손을 들어주셔서요. 저희가 질문을 해주시면 저희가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저기 손 들어주셨어요. 마이크 좀. 네.
박 회장님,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질문할 거는 요사이 파프리카에 대해서 큐브에 절곡을 해서 가식을 해서 심는 방법, 슬랍에 바로 십오 일 동안에 모상에서 취해갖고 바로 심는 방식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떤 방식이 제일 좋습니까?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절곡을 해가지고 올해 이번 농사에서 한 칠십 킬로그램 이상 땄습니다. 직파는 제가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좀 힘드는 상황이고, 이번에 제가 시범적으로 직파를 좀 했습니다. 그 결과는 아마 다음 작기에 나올 것 같고, 여기 우리 그 아까 그 앉아 계시는 안철근 박사님께서 그 부분의 연구 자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필요하시면 말씀을 하시면 자료라든지 세미나를 아마 해주실 겁니다. 그게 그 장단점이라든지 생산이 그 어느 게 많다 그런 부분은 제가 그까지는 말씀드리기는 좀 곤란한 그런 상황입니다.
또 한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슬라브가 요사이는 애줄 슬라브를 놓는 거하고 두 줄 놓는 거, 양줄 놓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슬라브에 애줄을 놓고 요사이는 이제 애줄 추세로 많이 가던데 두 줄 놓는 거하고 애줄 놓는 거와 그에 대한 장단점, 농사 경험으로서 답변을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뭐 제가 답변이 될지 모르겠지만 전문가가 있으니까 제가 답변을 한다는 건 좀 건방진 것 같은데 제가 경험에 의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 조금 전에 말씀을 외주를 했을 경우에는 겨울에 일조량이라든지 그 투과율이, 아, 일조량들이 받을 수 있는 상들이 좋다 보니까 겨울철에 정산량이 좀 좋고 생산량이 겨울철에는 많이 달리는데, 그 대신 봄철 위에 가면은 또 그 강이 강하다 보니까 일소가라든지 가일 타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 단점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그 어, 온실 안에 그 우리가 그 생산을 극대화시키는 보면 재식 밀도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외줄기를 했을 적에 재식 밀도를 어떻게 확보하느냐 그게 중요한 거고, 그다음에 두 줄기 했을 적에는 재식 밀도는 확실히 확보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 대신에 겨울철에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일조가 어, 햇빛이 골고루 가는 그런 부분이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겨울 생산은 떨어지는 대신에 어, 봄철 위에는 또 그 강투가 많다 보니까 생산량이 외줄보다는 또 상대적으로 높을 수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예, 또 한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많이 하는 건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파프리카 심은데 중심에 중심에 통로 얼마나 정도 넓으면 제일 유리합니까?
그거는 온실에 따라 좀 차이는 있겠는데 그 부분은 제가 지금 알고 있는 상황으로는 저희 농장을 기준으로 했을 적에는 저는 그 통로의 그, 어, 재배에서 재배 센터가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 그렇게 지금 했을 적에 적당하다고 저는 그 저 농장이 그렇고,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우리가 재배를 하는 거는, 음, 통로도 중요하겠지만은 재식밀도에 따라서 생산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더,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통로 부분에 대해서는 그 재식밀도 아연대가 계산해가 통로를 그 결정하는 게 맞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회장님 감사합니다. 제가 인사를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안성남입니다, 형님.
맞습니다. 네.
와, 감사합니다. 이렇게 열의 있게 또 질문을 해주셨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사실 이 아이씨티 기술, 어, 처음부터 성공하리라는 법은 없잖아요. 이 자연 환경이라든지 주변 조건에 의해서 어느 정도의 기간을 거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다른 분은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어, 네. 저기 한 분 계시네요. 네.
아, 아. 예, 반갑습니다. 경남 거창의 딸기 농사 짓고 있는 권태종이라고 합니다. 예, 지금 아이씨티 융복합 사업이라서 거기에 관련된 질문을 좀 하고 싶은데요. 일단 첫째로 처음에 수동으로 일단 하우스를 운영을 하시다가 원격으로 이제 제어를 넘어오시면서 무슨 시행착오나 그런 것들 실수를 해가지고 피해를 입거나 그거를 피해를 입은 사항을 어떻게 뭐 위기 상황을 어떻게 대처하셨는지 그런 사항이 있으면은 말씀 그 설명을 듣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스무 개 넘는 업체가 있는데 이 중에서 저희들이 이제 시행 올해 시행을 할 농가들은 업체를 선택을 하고 사업을 시행해야 되는데 업체를 고르는 뭐 팁이나 그런 것들 약간 있으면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말씀을 잘 못하면 욕을 들어보면 되고 말 잘하면 본전인 것 같은데, 그 제가 십오 년 전에 그, 저, 그걸 알겠어요. 저는 그 프리바 컴퓨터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 우리나라에 그 사용한 농가가 몇 농가 없었습니다. 뭐 물론 그때 그 시설도 얼마 안 됐지만 뭐 그, 그 자체가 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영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짧은 실력에 그 영어 공부도 해야 되고 또 아시다시피 그 단어가 농업 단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상당히 애로사항을 많이 느끼고, 제가 한 이 년 정도는 그 이, 이, 이기까지는 한 하루에 네 시간 정도를 뭐 잠을 자면서 그렇게 공부를 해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왔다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리고 사용하면서 뭐 그런 사항들은 아까 그런 그 환기의 그런 문제라든지 또 그 사용하다 보면 비가 왔을 적에 문을 얼마만큼 열어보는 그런 내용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그러면은 되게 덥다 보니까 문을 많이 열어보면 비가 많이 오고 들어가는 그런 상황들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농가들이 그 어떻게 그를 빨리빨리 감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고, 저 같은 경우 오늘 지금 그 모종을 옮기고 있는 상황인데 비가 왔다가 하다 보니까 그에 따라서 문을 닫아야 될지 열어야 될지 그런 부분은 그 있으면서 직접 생각하면서 할 수 있는 게 가장 그 적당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그다음에 지금 사용을 안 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하시다 보면 시행착오는 분명히 있습니다. 없을 수 없는 게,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특히 이제 우리가 그 센서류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때그때 점검을 하지 않으면 에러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 딴, 같이 아까 복합 환경제로 말씀하셨죠. 그러다 보니까 그 딴 것까지 같이 영향을 미치는 그런 상황들, 그래서 농사가 조금 더 이래가지고 그 힘든 그런 상황들을 갈 수 있는 상황들이고, 그 업체에 대해서 아까 뭐 저한테 뭐 말씀을 할 건데, 어디 좋다 나쁘다고 제가 이렇게 다 써보지를 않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는 힘든 거고, 제가 국산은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국산은 제가 한 두 개 업체 정도 사용을 해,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그 국산 업체도 작물을 어떤 작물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는 그만한 극대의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고, 우리 파프리카를 재배하는 농가들은 조금 어, 작물 자체가 좀 민감하다 보니까 조금 더 어, 전체적으로 컨트롤하는 복합 환경적으로 이래가지고 세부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좀 이래가지고 선택하는 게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갖고, 또 이제 뭐 딸기 하시는 분들이 규모는 잘 모르겠는데 실제적으로 뭐 천평 이하 돼가지고 몇천만 투자를 하면 상당히 좀 부담 가는 그런 상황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도 십오 년 동안 환경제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지금 그 안에 프로그램을 제가 이용, 이해할 수 있는 건 한 팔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십 퍼센트 정도는 저도 공부를 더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 정도로 지금 앞서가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때그때 따라갈 수밖에 없고 그때그때 노력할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업체 선정에 대해서는 그 아마 여기 그 지금 그 사업하시는데도 컨설팅 해주시는 그런 아마 그 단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잘 상의를 하셔가지고 선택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길게 정말 답을 해주셨네요. 이제 내려가고 싶으세요? 내려가고 싶으신가요? <laughs> 네. 아, 혹시 또, 어, 질문이 있으시면요. 좀 이따 저희 행사가 끝난 이후에 어, 개별적으로 회장님께 좀 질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를 쳐주시죠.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전문가와 그리고 농업인 이 두 가지 사례를 들어보고요. 또 질의응답까지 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경남농업기술원에서 보내드리고 있는 농식품 아이씨티 융복합 사업 설명회 저희가 현장 소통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어, 많은 분들께 어, 어떠셨냐고 물어보고 싶지만 대표해서 저희 박경화 과장님 한번 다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장님, 저는 이 성, 선진 사례 두 가지 강연과 이 특별한 공연이 참 기억이 있는데요. 어떠셨나요, 오늘?
예, 뭐 저도 어, 우리 사례 발표해 주신 분 그리고 또 우리 농업기술원의 안 박사님 감사드리고요. 어, 또 공연까지 이렇게 우리가 사업 설명회를 조금 재밌게 이렇게 해보고 싶어서 나름대로 고민도 하고 구상을 했는데 어, 어떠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정말 좋았어요.
예, 여러분도 괜찮으셨나요?
네. <laughs>
어, 농업의 아이티 기술 활용이 과연 뭐냐 이런 질문을 받게 될 때 답하는 방법으로 오늘 이런 이제 현장 자리를 만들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 오신 분 중에는 이런 시스템을 활용하고 계신 분도 계신 것 같고요. 또 올해 사업에 참여한, 아, 신청하신 분들이 어, 또 궁금해서 오신 분도 계신 것 같고 또 지자체 공무원들도 오신 것 같습니다. 어, 우선 눈으로 보는 게 가장 그 효과가 있으니까 그 앞에 그 마당에 설치되어 있는 현장을 한번 봐주시고요. 어, 어떤 기업의 제품을 선택해야 되나 이런 고민도 있으실 텐데요. 기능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 그냥 원격지에서 이걸 관리해주는 기능만 제공하는 그런 제품도 있고요. 당연히 이건 가격이 이제 가격 측면에서 아주 이제 그 유리한 거고요. 어, 아까 우리 박 대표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데이터가 아, 축적이 되면서 내가 그걸 잘 활용할 수 있게 하는 기능들이 많이 이제 제공되고 있는 제품들은 또 가격이 그 대신 좀 높은 이제 그런 거기 때문에 우리 작목에 어떤 그 시스템이 맞는지 또 내가 이 컴퓨터를 쓰는데 어느 정도 어, 그, 그, 어, 능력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수준의 시스템이 나한테 맞는지 한번 오늘 이렇게 어렵게 만든 자리니까 꼼꼼하게 한번 따져보시고 어, 돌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어, 또 오늘, 음, 오늘 여기 오시지 못한 주변의 분들에게도 오늘 이렇게 우리가 홍보 책자를 만들었으니까 좀 널리 알려가지고 이 사업에 대한 참여가 높, 높아지고 또 그렇게 해서 우리 농업이 좀 어, 미래에 이런 산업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많은 수고해주신 박경원 과장님과 관계자분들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렇게 해서요, 현장 소통 시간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아까 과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요, 이 강당 앞에는 많은 전시와 그리고 상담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꼭 상담 받아보시고 꼭 도움 얻으시기 바랍니다. 어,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